이게 뭐야? 오늘도 평화로운 파키, 아니 아니 메르스탄. 공이 년식 sm525 벤틀리 벤테이가 극과 극인 차량이 입고되었는데요. 둘 다 매우 심각합니다. 오늘은 큰 형님이 직접 실력을 보여준다고 하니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재미있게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저기 뭐야, 국적 옮겨 파키스탄으로? <laughs> 아, 벤틀리. 벤틀리는 정말로 돈 없으면 못하는 차예요. 와, 자가정비도 힘들고, 그지? 어, 일단은 뭐 하체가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이 tension arm하고 뭐 lower arm 볼하고 뭐 upper arm하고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아서 일단 교체 작업 진행했고, 미세하게 좀 누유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정말 조금 누유가 되죠, 이렇게. 근데 중요한 게 여기 빨간 게 있어요. 빨간 게.
네, 보입니다.
이게 부동액이에요. 부동액. 부동액인데 너무 안 보여갖고 이거 지금 저희가 이게 다 뜯어놓은 거예요. 이거 머플러 쪽하고 좀 뜯어놔서 그나마 좀 보이는 공간이 보이게끔 만들어 놨는데, 저기 위에 보면 호스에서 냉각수가 좀 새요, 지금. 중요한 게. 근데 저 호스가 어셈블리로 나온다면서, 그지?
네.
어셈블리로 나오면서 물건이 지금 조회가 안 돼? 아니면은 물건이 일단 없대요. 여기 파이프하고 통째로 나오는데 부품을 조회했는데 일단 재고도 없고 부품 단가도 엄청나게 비싸요. 일단은 일단 저 부품이 없어서 저걸 좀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오일 좀 미세하게 비치는 거는 그냥 타셔도 상관없거든요. 지금 상황에서는 정말 조금 조그맣게 비치는 거라서. 근데 냉각수 같은 경우는 점점 심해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고쳐야 돼, 일단은. 근데 물건이 없어요. 그리고 이게 엔진 마운트, 미션 마운트 해갖고 얘네가 지금 몇 개 들어가지? 미션 마운트 총 세 개 들어가잖아, 그지? 미션 마운트 세 개, 엔진 마운트 두 개, 총 다섯 개에서 얼마? 천만 원이야, 부속값만. 진짜 순수 천만 원이야, 부속값만. 이게 엔진 마운트가 조금 상태는 안 좋긴 해요, 이 차가. 키로수가 한 십사만 킬로 정도 탔는데, 이거를 우리가 이제 <laughs> 하부를 작업하려고 얘를, 얘를 뜯었었거든요. 얘를 뜯어봤는데 마운트가 좀 놀더라고요, 얘가. 그래서 우리 직원이 그러니까 다한테 보고를 했겠죠. 바꿔드릴까요? 고객님한테 말씀하고, 어, 그 물건가 얼마인지 물어봐. 천만 원이라고? 네, 다섯 개 천만 원이라고? 일단 뭐 진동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 갖고 육안상 안 좋아서 일단 다시 재조립 해드렸어요. 야, 이거 너무 비싼 것 같아요. 그나마 하체는 애프터 제품이 좀 나와서 좀 저렴, 저렴하게 좀 해드리는데, 일단 저거를 한번 일단은 없으니까 T자인데 위에는 두껍고 양옆에는 사이즈가 똑같아요. 그래서 T자를 좀 알루미늄으로 한번 개조 한번 하는 방법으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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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한 삼백만 원 하잖아, 하나에.
그 삼백오십만 원.
요게 하나에 삼백오십만 원. 아, 이게 좀 놀아갖고 약간 좀 놀지. 요거 삼백오십만 원 정도 한대. 조심해. 어? <laughs> 일단은 벤틀리는 와, 이거 살벌해. 진짜 와, 너무 비싸다.
일단 그것도 그건데, 아, 여기 우리 거래처 여기 단지 내 사모님이 타시는 차가 한 대가 또 있어요. 국산차예요. 음. sm5. 한때는 좋은 차였는데 요것도 물건이 없네. sm525v. 옛날에 이게 진짜 좋았던 차인데 예전에 저도 정비를 많이 했었는데 유리기아가 망가졌어요. 유리기아가 아니지, 유리 모타가 망가졌어요. 모타가 망가졌는데 제가 아는 폐차장 두 군데를 연락을 해봤는데 일단 중고 부품도 없고, 우리 김포 쪽에 우리가 이제 요, 이쪽 저희 지역에는 삼성 부속 가게가 없어요. 없다 보니까 김포 쪽에다가 말씀을 드려봤는데 거기에서 이제 모타가 지금 공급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차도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차들이 이렇게 한 이십 년 좀 넘었다고 이렇게 공급이 안 돼 버리면은 좀 그렇지 않나? 뭐 어떻게 하라고? 우리나라에서 올드카 못 하겠네, 그지? 외국에서는 그래도 한 이십 년, 삼십 년 돼도 어떻게든 나오는데. 뭐 폐차장 진짜 전국에 뒤지면 나오겠지만은 일단은 제가 아는 데는 없어요. 일단은 요건데 이제 카바는 바, 빠진 거거든요. 이 고무가 다 떨어져 나갔어요. 이게 유리기아가 이렇게 여기 모타로 해갖고 같이 돌려주는 건데, 여기 플라스틱하고 여기 고무가 이제 들어가서 약간 돌려 돌아가면서 모타 진동을 좀 잡아주면서 고무를 넣어놓은 것 같아요. 근데 고무가 다 터졌어요. 이렇게 오래돼갖고 헛돌아서 이제 요거를 바꿔야 되는데 요게 지금 없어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일단은 여기 우리 거래처 여기 앞에 상 옆에 단지 내 공장 대표님한테 말씀드렸더니 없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갖고 품번을 일단 찍어서 대표님도 한번 구해보시라고 했거든요. 그래갖고 일단은 요거를 임시로 일단 창문을 써야 되니까 잠깐이나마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보고, 어, 벤틀리도 한번 물건 없는 부품에 대해서 개조를 한번 시켜서 일단 냉각수가 안 새게끔 해갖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예, 자꾸 우리 파키스탄 형님 자꾸 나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오평메.
큰형님 영상통화했으면 끝났다는데 뭐. <laughs> 어저께 댓글에, 그지? 이 고무가 오래돼갖고 다 끊어져 버리네. 이게 따로 도는 거거든요, 이게. 아, 이게 사모님이 탓인데 아직도. 근데 얼마 전에 우리 쪽에서 머플러도 갈았어요. 머플러 중통 엔드 다 갈았어. 아하, 이렇게 이렇게 도는 이 기아 같이 돌아야 되는데. 음흠. 어떻게 할까요? 이거 금형을 똑같이 떠서 만들까요? 그러면 너무 비싸지 않겠어? 금형 떠서 만들면은? 어? 아, 금형이 아니라 도면 그려서 씨엔씨 선반이나 이런 쪽으로 하면은 좋긴 하겠지만은 너무 비쌀 것 같아. 여기, 여기, 여기 이 톱니 같은 이게 커플링이 원래 여기 붙어 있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통째로.
예. 커플링이 다 삭아서 요렇게 돌아가면서 이게, 이, 이게 기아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얘가 커플링이 물리면서 유리기아하고 이렇게 움직여주는 건데, 요거 하나 지금 유리기아 안 돼갖고 물건이 없네요. 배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커플링이 고무 완충 역할을 해줄 거라고 생각해서 아마 장착을 해, 껴놓은 것 같아요, 보니까. 이게 세란 말이야. 어? 여기하고 맞물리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응?
풍차 돌아가듯.
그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인데 한 세 개만 맞물려 있어도 충분히 돌아갈 거란 말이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용접을 하면 되는. 뭐 정밀하게는 아니어도 어차피 일단은 구할 수는 있을 거야. 아마 전국에 어디 가든. 요걸 한번 살려갖고 용접을 해서 한번 구해보고, 어, 중요한 게 이제 얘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벤틀리가 일단 또 중요하잖아요, 그죠? 뭐, 뭐 부품값 살벌한 벤틀리. 이거를 <laughs> 살리는 전문 업체가 아니에요, 사실은. 근데 이게 없으니까 또. 아, 요런, 요, 요 놈이 딱 기가 막히네. 요 놈 좀만 잘라갖고 하면은 기가, 그지?
채채네 채채.
요 놈으로 해야겠네. 요 놈 아주 기가 막히네, 아주. 잠깐만 기다려봐. 좀 커팅을 좀 해야겠네, 그러면. 오우씨. <laughs> 여기 한 세 군데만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 놓고 한 번만 딱 지지면 될 거 아니야. 그럼 얘가 같이 돌아갈 거 아니야. 자꾸 이런 거 보여주면 안 되는데. 됐지? 아, 얘는 너무 많이 잘랐는데, 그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떼우면 될 것 같은데? 될까? 되나? 정비하러 파키스탄 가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열을 많이 먹으면 안 돼. 이게 플라스틱이라서.
<laughs> 야, 씨, 내가 해도 왜 이렇게 웃기냐? 어? 오늘도 파키스탄 뚜껑을 덮어줍니다. 중고 부품이라 해도 믿을만 할 거예요. 됐어. 장착해보자. 도어 트림 갖고 와. 야, 소리도 안 나네.
완벽합니다. 참 쉽죠. 역시 메르카바 큰형님 답습니다.
됐네. 사장님, 일단은 제가 개조를 해놨어요. 그 일단은 그거 인터넷은 주문했어요? 아, 그래요? 얼마든가요, 그거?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또 망가질 수도 있으니까, 네. 예, 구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구하셨대. <laughs> 아, 근데 일단은 또 망가질 수도 있으니까 오늘도 <laughs> 평화로운 파키스탄 에스엠을 마무리하고 벤틀리를 해야겠네, 이제. 벤틀리. 음, 벤틀리는 일단 우리 지금 일하고 있는 직원이 좀 뜯어갖고 정확하게 이제 플라스틱보다 완전 내구성 좋은 걸로 정품보다 더 퀄리티 좋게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저기 뭐야, 국조 옮겨 파키스탄으로? <laughs> 벤틀리를 어떻게 살릴지 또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